안녕하세요. 느낌 있어 보이죠?
헤어질 결심.
헤어질 결심 탕웨이 같아요? 아니, 오늘 먹을 결심하고 왔는데 오늘은 저의 요리 롤모델님 만나러 왔어요. 마카롱 여사님. 저를 작업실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예! <laughs> 저는 마카롱 여사님 진짜 롤모델인지 5년 넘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그 공간을 지금 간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다. 똑똑똑. 안녕하세요. 우와, 드디어 뵙네요. 드디어 뵙네요. 안녕하세요. 우와. 일단 이거 먼저 받으세요.
감사해요. 오, 너무 너무 좋아하죠.
꽃 좋아하세요? 좋아하세요? 이 정도 꽃은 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제가 되게 좋아하는 쌀인데 마침 어제 딱 주문했는데 와가지고 이걸로 해서 그 솥밥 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예쁘다.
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 롤모델님이세요. 요리 롤모델님.
과찬이에요.
<laughs> 아, 그럴까요?
<laughs> 식사하고 찍을까요? 음식?
아, 식사하고? 너무 좋다.
잠시만요. 둘이 항상 찍어요?
네, 이렇게 같이.
저는 혼자 찍거든요.
아, 그러니까.
마이크까지 달고 찍는지 몰랐어요. 어떤지 소리가 되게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이게 그 유튜브에서 나왔던 그 요리 도구들이잖아. 그치? 화제의 요리 도구들. 저 이거 따라서 엄청 샀어요. 이 도마 봤어? 이 도마 봤어? 이 도마를 만드신 거예요?
아, 제가 아이디어 내가지고 나무 하시는 분한테 의뢰해서 만든 거예요.
이거 출시해 주시면 안 돼요?
제가 하나 선물해 드릴게요.
아니야. <laughs> 아, 커트러리 봐, 어떡해. 이런 도리 도구들, 이런 거 다 너무 그치? 와, 이 칼도 이걸 다 쓰는 거야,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 하나 발견했다. 아, 모든 종류의 스켈레톤이 다 있는 것 같아, 그치? 우와. <laughs> 이걸 다 직접 만드셨다고요? 아, 대박. 수도 이렇게 놓으신 거예요? 와, 신사임당 아니세요? 이거 나무 벌어지지 말라고 나비 이렇게 해놓는 거야. 문도 어떻게 이렇게 멋스러워? 아, 우와, 지수씨. 보물이 있어, 보물이. 이 유기그릇 봐. 아, 너무 귀엽지 않아? 지수씨, 차는 여기다 내려 마셔야지. 너무 사랑스럽다. 아, 지수씨, 좀 봐봐. 진짜 한국에서 가장 많은 조리기구를 가지고 계신 분 아니에요? 경이롭다, 진짜. 세계 각국의 조리도구가 다 모여있는 거, 진짜. 어떡해, 나 저 아침상 어떡해. 와, 이거 아침상이야, 지수씨. 와, 너무 감동적이에요. 저 어떡하죠? 이런 건 제가 받아도 되는 상인지 모르겠네.
잘 먹겠습니다. 저 일기 써야겠다, 오늘 진짜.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고. 아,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어야지. 잠깐만, 저 사진 찍어야지. 아, 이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양념장 진짜 맛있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요리를 뭘 찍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네.
냉이 된장찌개하고 두부조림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한식을 너무 좋아해요.
그러신 것 같아요.
응.
딱 한식 좋아하시더라고요.
응. 근데 왜 마카롱 여사님이세요?
제가 이제 처음에 SNS를 할 때 이름을 뭘로 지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때 마카롱을 배우고 있었어요.
아, 그래서.
근데 이제 마카롱이 그게 되게 성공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죽기 살기로 처음으로 제가 진짜 끈기 있게 했던 게 마카롱이었어요. 그래서 근데 너무 뿌듯하던 아버지 그걸 이제 닉으로 쓴 거예요.
아, 마카롱 여사님으로. 원래는 어떤 일 하셨어요?
아, 원래는 그냥 회사 다녔어요. 제가 이제 애 낳고 나서 한 2년 정도 있다가 그만뒀거든요.
네.
육아하면서부터는 요리를 따로 배우지는 않았는데 애가 이제 딱 중학교 들어가니까 학교에서 좀 늦게 오고 막 이러잖아요.
네. 네.
그때 이제 뭘 배울까 하다가 베이킹을 마카롱을 배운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요리까지 배운 거예요.
아.
저도 요리를 할 거라고는, 네.
상상도 못 하셨어요. 오.
그 SNS를 처음 하면서 이제 영상이 너무 예쁜 거예요. 어떤 영상을 봤는데 그래서 영상을 배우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 그때 영상을 배워가지고 요리를 찍고 싶었어요.
응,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요리를 배우게 된 거죠.
아,
근데 영상 찍고 편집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그게 제일 재미있어요, 사실은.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결과물이 항상 다르잖아요.
네네네.
빵을 만들어도 항상 잘 나오는 날 있고 안 나오는 날이 있잖아요.
응. 네네.
그러니까 최고 잘 나오는 날을 위해서 성취감을 조금씩 조금씩 느끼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그 맛이 좋아요.
너무 멋있으시다.
그게 저도 나이가 이제 50이 넘어서 알았어요. 아, 이런 게 재미구나 하고. SNS를 하면서 저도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아요. 같이 성장을 한 것 같아요.
되게 인생 교훈 듣는 것 같지 않아? 그치? 자기계발서 한 권 읽은 것 같아. 나 이런 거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 요리 이렇게 하면서 전문가분과 이런 거 하는 거 있잖아. 냉이 된장찌개와 스테이크 두부조림. 두부조림도 그냥 두부조림 아니야. 스테이크 두부조림이에요.
물기를 살짝 빼주면 지질 때 안 달라붙고 좋아요.
두부 물 뺀. 오! 오! 처음 봐, 처음 봐.
자기 무게만큼 올려놓으면 빠지는 게 보이죠?
우와!
여기에 필요한 채소가 다진 마늘 1티하고 양파 반 개하고 대파. 썰어볼래요?
아, 제가요? 여사님 앞에서 감히? 알려주세요, 저. 칼질 어떻게 하라고.
아, 너무 떨린다.
잠깐만요. 제가 설명해 줄게요.
아, 네네. <laughs> 네.
손을 이렇게 구부려주면 좋아요.
아, 네.
칼등이 여기 끝에 맞닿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쓸면 다칠 일은 없어요.
아하. 오, 네.
그냥 이렇게 밀어 나가면서요.
밀어 나가면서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요? 좀 무서워가지고. 된다. 오, 민다. 오, 그렇네. 우와, 신기하다.
맞아요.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제 기억에 이 정도면 설탕 1티.
설탕 1티, 춧가루 1티.
네.
와, 물 진짜 많이 빠졌어. <gasps> 신기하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실패했어. 5등분이긴 한데 하나가 좀 크게 태어났어요.
이게 애들이 두부조림만 하면 잘 안 먹어요. 그럴 때 그냥 위에 고기를 갖다 유인을 하는 거예요.
오, 고기로 유인을 하는 거래.
고기를 구울 때는 미리 실온에 한 30분 정도는 꺼내놔야 돼요.
네.
그래야지 고기 안까지 잘 익어요. 조금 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아, 냄새 너무 좋다. 우와.
이게 완벽하게 안 익어도 되는 게 뭐냐면 나중에 두부 올리고 나서 위에다가 쫙 깔아줄 거거든요.
네. 아, 그래서.
네.
와. 너무 예쁘게 구워졌다. 아, 이제.
이제 두부 올릴게요.
네. 아, 이 기름에다가 바로. 오호.
이게 너무 보는 사람이
응. 아, 요리 도구가 많아야 돼.
한 면만 익히고 그냥 여기다 이제 두부 소스를, 예.
네. 올려요.
보통 이게 한 모 큰 거거든요. 500g짜리거든요.
네.
두 모 하면 양념 조금만 더, 1.5배만.
1.5배.
네.
아, 이것도 팁이다, 그지? 여기에다 물 해가지고.
닫고.
우와. 방음이 장난 아닌데? <laughs> 썰어볼까요? 안에 너무 예쁘게 익었다. 규카츠집에서 한 것 같아, 그죠? 오케이.
이제 이 정도 어느 정도 이게 끓어지면 저거를 이 위에다 올리는 거예요. 열게요.
네.
여기다가
우와. 이렇게. 냄새 너무 좋아.
와.
이제 끝이에요.
와. 우와. 스테이크랑 같이. 끝장이지. 아, 너무 풍성하네요, 맛이. 너무 맛있다.
고기도 맛있죠?
고기 진짜 맛있다. 예, 예, 예. 그동안 두부조림 나 너무 헛수로 먹은 것 같은데?
단백질이랑 지방을 같이 잡을 수 있어요.
다 없어요.
<laughs>
와, 너무 잔치집이에요.
엄청 풍성하지?
진짜 이거는 너무 잘 사는 친구 집에
그지, 그지. <laughs> 그지, 그지. 이거 내가 썬 양파랑 파 들어간 거야.
나카롱이라고.
나카롱. <laughs> 저 나카롱 여사로 <laughs> 하나 채널 파도 될까요?
딱 150g만 할게요. 반만.
네.
일단 애들 먹을 거는 무조건 쫑쫑 쓰는 게 좋아요.
냉인지 모르게.
네, 냉인지 모르게.
밀면서.
네.
맞죠? 지금 잘 쓸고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쓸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모아가지고 뿌리 쪽을 갖다 쫑쫑 쓸면 좋아요.
네, 네. <laughs> 아, 모아서. 네. 네. 이렇게 밀면서, 밀면서, 밀면서. 쫑쫑쫑쫑. 나 좀 이제 제법 하는 것 같아.
칼이 닿아야 안다니까요.
<laughs> 아, 얘가 자꾸 도망가! 가만히 있으라고.
이제 큼직큼직하게 썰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사님, 이 정도? 이 정도. 밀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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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듯이. 아, 저 끝나고 마사지 받으러 가려고. <laughs>
하나, 크게 이렇게 넣고 된장찌개 끓일 때 참기름으로 먼저 볶다가 끓이면 떫은 맛 없어져요.
네. 오, 팁이다, 팁.
이렇게 으깨요.
오.
살짝.
아하. 와, 이게 끝이에요, 그럼 이렇게 끓으면? 어? 진짜 쉽다. 이거는 완전.
육수만 내놓으면 되는데 육수 낼 때 보통 그냥 멸치 다시마를 물이 끓잖아요.
네.
그러면 물이 끓으면 다시마하고 멸치를 넣고 불을 그냥 끄면 돼요.
아, 끓이지 말까요?
왜냐면 끓이면 그게 되게 비릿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면 녹차 우리듯이 단맛만 나와요.
아. 아, 좋다. 그래야겠다.
그냥 이렇게 그대로 담궈두면 돼요.
아, 그냥.
그러면 이게 되게 단맛이 나요.
오. 우왕.
향 나죠.
너무 향긋하네요. 그리고 담백해요. 짜고 그러지가 않아. 한두 끝도 없이 들어가는 맛이에요. 아, 사실 전 이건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정말. 아, 와, 완전 맛있는데, 정말?
봄이 왔네요. 봄에 이제 시작하는 그런 마무리잖아요. 봄을 알리는 신호탄. 진짜 사랑이 찾아올 것 같아요. 썸 타는 친구 데리고 와서 해주면 반할 맛이. 너무 맛있네요.
진짜 너무 행복하다. 롤모델을 오늘 이렇게 만나갖고 너무 좋아요. 저 더 열심히 요리해가지고 발전되고 싶어졌어요. 칼질도 이제 잘하니까. 그리고 명절 때마다 올게요. <laughs> 인사드리러 올게요.
그거 제가 채칼 써는 거 알려줄게요.
맞아. 그거 알려주세요. 그거 알려주세요. 아, 근데 그 많은 분들이 저한테 댓글 남기셨어요. 그 채칼 하는 게 너무 어렵다고, 그 마카롱 여사님만 잘 쓰시는 것 같다고 따라 샀는데 그 얘기를 진짜 많이 하셨어요. 우와.
끝까지 당기면 돼요.
아니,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힘을 빼고 그냥 잡아 당겨요. 끝까지.
네, 양손으로
끝까지 빼야지 얘가 안 걸려요.
힘을 뺐더니 하나도 안 되는데.
아, 이거를 이렇게 들어 올리지 말고 몸쪽으로 일직선으로.
몸쪽으로 일직선, 일직선. 지금 됐다. 그죠? 일직선. 아, 알겠다, 알겠다. 아, 힘을 빼니까 되네요. 우와, 오, 여사님. 오, 되게 쉽네요. 이걸 왜 이렇게 못했지? 우와. 이만큼 할 수 있어.
채칼 가정 수료하셨습니다.
채칼 가정 수료증 주세요, 여사님 저. <laughs> 아, 너무 좋다. 초대해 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 마카롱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와. 너무 맛있어. 와. 아, 신우 오라 그럴 걸. 지금 학교가 중요한 게 아니야. 바로 먹으니까.